안녕, 난 지윤이야. 나는 동생을 좋아하고 줄넘기를 잘해. 싫어하는 건 옷에 치약을 묻히는 거야. 아, 심심한데 산책이나 갈까? 저건 뭐지? 더 가봐야겠다. 으악! 이게 뭐야? 으악! 안녕, 난 블루야. 잘 있어.
안녕, 넌 누구니?
안녕, 난 지윤이야.
난 범이야. 우리 저 파란색 물고기를 따라가 보자. 지윤아, 얘는 내 친구다.
안녕, 난 아까 엄마가 불러서 인사만 하고 갔어. 엄마다. 난 이만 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